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쉐보레 캡티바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쉐보레 캡티바 이리온 엘티 프리미엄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십오 년 일월 등록이고, 먼저 후드와 앞 그릴, 앞 범퍼, 네, 보시는 것 같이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휠은 모두 십구 인치 알루미늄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휠기스 없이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펜더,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크게 스톤 칩이라든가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도 휠기스 없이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앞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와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차량은 네, 삼 열 안전벨트 있는 거 봐 칠 인승 차량이고 삼 열 시트로 젖혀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네, 많은 짐을 수납할 수가 있고, 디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펜더, 뒷도어, 앞도어, 네, 마찬가지로 조수석도 깨끗하고 휠 상태, 내짝, 네, 크게 기스 없이 네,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버튼은 네, 앞에 있습니다. 시트는 검정색 가죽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차, 제가 차량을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실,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육만 이천 이백칠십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 장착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네, 밑에 보시는 것 같이 경고등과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경사로, 네, 저속주행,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는 것 같이 오디오 공조기 들어가 있고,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들어가 있고, 밑에 보시면 이피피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왼쪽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고, 우측은 크루즈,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썬루프, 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네, 보시는 것 같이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사용감은 있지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캡티바 엔진룸입니다. 디젤 사 기통 이천 씨씨 엔진이고, 예, 보시는 것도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누유, 누유 하나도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단순 교환 하나 있고 성능 올양호 맡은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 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쉐보레 캡티바 이 점 영 이륜 엘티 등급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 엘티 등급 검색을 해보니까 총 수도권에 열두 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캡티바 이 점 영 엘티 등급 칠 인승 십오 년 오월 등록, 색상은 은색, 삼만 칠천, 아, 삼만 천 킬로미터, 키로수가 가장 짧습니다. 경기도 부천에 구백칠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키로수가 삼만 천 킬로미터면은 상당히 짧은 키로수, 실키로수입니다. 성능 점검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없는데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도어 두 개와 휀다 하나, 그래서 총 세 개 단순 교환 있는 차량 삼만 천 킬로미터 구백칠십, <clears throat> 밑에 십오 년 삼월 등록 칠만 킬로미터 회색, 마찬가지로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엘티 프리미엄 칠백육십만 원, 경기도 부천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엘티 등급 차량이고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없고, 음, 도어 교환 하나와 앞 휀다 판금 두 개, 어, 이력 있습니다. 칠백육십, 십오 년 시월 칠만 칠천 킬로미터, 마찬가지로 회색, 경기도 용인에, 용인에 팔백사십, 십오 년 칠월 팔만 천 킬로미터 흰색, 수원에 있습니다. 도이치오토 칠백육십만 원 흰색이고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 없, 어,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조수석 휀다, 어, 일랭크 프론트 휀다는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은 올 양호 맡은 차량.
흰색 칠백육십, 십오 년 칠월 구만 천 킬로미터, 음, 갈색으로 되어 있는데 보겠습니다. 자주색, 자주색 같은 갈색입니다. 성능 구만 킬로미터, 휀다 있고 트렁크 lid 판금 있습니다. 리어 패널 판금. 그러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 있으면 표시됩니다. 사고 있음, 단순도 있음. 사고 있는 차량 육백칠십이고 십이만 킬로미터 육백구십. 마찬가지로 성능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lid, 아, 리어 패널, 아, 트렁크 프론트 휀다 하나 교환하고, 보시면은 리어, 리어 패널 체크가 지금, 어, 안 돼 있습니다. 리어 패널, 어, 리어 패널 십팔 번 돼 있습니다. 십팔 번 리어 패널 교환 사고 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육백구십. 밑으로 십오 년 일월 십사만 킬로미터 검정색 무사고 차량 엘티 프리미엄 칠백오십 경기도 안산에 있고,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검정색 육백오십 마찬가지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고, 사고가 무사고가 아닙니다. 유사고 차량입니다. 보시면 도어와 후드 있고, 프론트, 프론트 패널 구 번 프론트 패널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프론트 패널 A랭크가 교체가 사고가 있으면 사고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음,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고 있는 차량 육백오십입니다. 육백오십 시행했는 사고 차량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흰색 무사고 차량인데 한번 흰색 보겠습니다. 용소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 교환은 휀다와, 아, 프론트 휀다 도어 이 번 삼 번 교환 두 개 있습니다. 아, 일 랭크, 일 랭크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 있는 차량, 아, 오백삼십. 그리고 십육만 킬로미터 육백삼십이고 무사고 차량, 제가 오늘 소개할 차량 이 차량입니다. 오백삼십 인천 서구에 있습니다. 차량 번호가 이칠이오 번 차량이고 외관 상태 흰색 깨끗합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내비 있고, 음, 후방 카메라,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은 있는데 보시는 것 같이 프론트 휀다 판금 하나 있고 도어, 어, 운전석 도어 삼 번 교환 하나 있습니다. 성능은 보시는 것 같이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다 적정, 오일 양호 맡은 차량, 유월 팔일날 성능검사 맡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오백삼십, 가격은 가장 저렴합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네, 이상으로 캡티바 이 점 영 이륜 엘티 등급 이천십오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